예, 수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명보다 사욕에 가득 차면 에덴 동산도 더럽힐 수 있다. 사명보다 사욕에 가득 차면 에덴 동산도 더럽힐 수 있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오늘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까지 우리는 미가서의 서론적인 부분을 살피면서 미가서의 역사가 구약 역사의 전체적인 부분 중에 어디에 해당되고, 이렇게 성경, 각 성경이 성경 역사에서 어디쯤 해당하는 거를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다시 또 되새겼습니다. 자주 반복해서 하는 이야기들이지만 뭐 저는 이런 반복은 수고롭지 않아요. 이런 얘기를 계속하는 게 수고롭지 않습니다. 항상 바른 방향과 목적을 창기하게 할 수 있고 내가 전하는 사명을 늘 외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더불어 여러분들도 자주 길을 잃고 목적을 이룰 수 있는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고 봐요. 맨날 똑같은 얘기를 드리니까 지겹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런 방법을 반복을 통해서 바른 목적과 그 방법, 온전한 길을 떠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신약의 중심이 되는 사도 바울도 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것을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담대했어요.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뭐라고 그럽니까? 끝으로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에게 같은 말을 되풀이해서 쓰는 것이 나에게는 번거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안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보통 리더들이 그렇잖아요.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반복이거든요. 왜냐하면 새로운 것을 주지 못해서 그런 것 같다라는 강박관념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뭔가 다 새롭고 뭐 나아갈 길을 주고 이래야 되는데 나아갈 길이 아니라 온전한 길이 무엇인가를 알리는 게 사실 리더의 사명이거든요. 부모가 늘 자녀 데리고 무슨 새로운 길을 개척해 갑니까? 아니에요. 온전한 길이, 온전한 방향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는 거. 그리고 나머지는 그들이 개척해 갈 수 있게 하는 게 부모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부모들이 많은 교육을 반복적으로 해요. 근데 이 자녀들이 한마디로 사그지 없이 뭐 꼰대라느니 뭐 똑같은 말만 한다느니 정말 자기들을 안전하게 하는 이 하나님의 보호막, 부모의 보호막을 자꾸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나중에 가서는 깨닫고 이제 그 부모를 존경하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지만 그렇지 않고 완전히 이래서 헛짓, 헛짓거리하고 이상한 길로 가는 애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리더, 부모는 앞서 나아가 새로운 것, 도전할 만한 것을 제시해야 되죠. 그러나 기초의 반복과 바른 방향을 잡는 이런 반복이 없으면 그 아무 의미가 없어요. 따르는 자들은 목적과 방향을 잃고 방법만 가지고 이상한 기형적인 그런 존재들이 되는 거죠. 방향을 잃은 상태에서 애들이 똑똑해지니까 똑똑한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들이, 부모들이 삶의 가장 중요한 진리를 반복해서 알게 하는 거, 이건 중요한 사명입니다. 여러분 반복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늘 강조하는 것이 바로 시내산 언약이죠. 맺은 언약. 그 가장 중요한 이거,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 이거 지키라고, 여기 돌아오라고 늘 반복해요. 성경도 늘 반복의 이야기예요. 선지자도 수많은 사람이 왔어도 똑같은 거 얘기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주기도 그렇게 만드셨잖아요. 하루 단위로 이렇게 만드셨고 또 이걸 일주일 단위로 반복할 수 있게 했고 그게 길어지면 한 달, 그게 길어지면 분기, 그게 이름이 일 년. 그렇게 평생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반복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치 우리가 새로운 곳을 여행할 때 내비게이션을, 내비게이션이 방향을 알려주듯 듣고 기억하고 우리가 늘, 아, 뭐 센서가 있잖아요. 항상 자기를 기억하게 하는 그런 센서처럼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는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본문을 살펴볼 텐데 가장 먼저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선포의 첫, 첫, 첫 마디가 이 심판하신 이유를 말합니다. 일 장 오 절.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야곱의 죄 때문이며 이스라엘 집의 범죄 때문이냐. 번제 때문이다. 야곱의 죄가 뭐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뭐냐? 예루살렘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 남왕국이 마치 초가 이 불에 가까이 가면 막 물처럼 녹아내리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이 남유다 왕국이 녹아내릴 건데 그 이유가 바로 뭐 여기 이렇게 주도하는 사람들, 왕, 제사장, 권세자, 부자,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바로 너희 때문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백성을 섬기라고 인도라고 주신 그 권세를 가지고 우상을 숭배하고 약한 자들을 짓밟아서 사리사욕을 채우는 그런 일들이 만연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정신이 뭐라고 그랬어요? 공의, 정의, 인권. 이거, 이걸 지켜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 주신 권세를 가지고 공의와 정의를 우습게 여기고 인권을 짓밟는 일들을 했다는 거죠. 택함받아 열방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되는 이 야곱 족속들, 이스라엘 족속들이 열방의 제사장 나라가 하나님 맡기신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이런 짓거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최악의 모습이 바로 북이스라엘인 거예요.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한 그 북이스라엘. 처음부터 금송아지로 하나님을 둔갑시키고 나서는 전부 왕들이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 살지 않았습니까? 예? 오므리 왕조의 아합 같은 이 사람도 보세요. 하나님 나라를 맡은 이 사람이 바알 숭, 바알이라는 우상을 숭배, 그 수입해오고, 그리고 백성의 포도원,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인데 그거 갖고 싶다고 그 모함에서 죽여서 뺐고, 이런 짓을 하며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북왕국을 보면서 늘 기억해야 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신앙의 바른 시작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였잖아요. 신앙의 처음부터 하나님을 오해하면 다 틀려, 다. 하나님의 뜻을 처음부터 바르게 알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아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나서 교회 오고 나서 뭐 빨리빨리 뭐 종교화되고 교인처럼 돼서 뭐 봉사하고 함께하고 어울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렇게 구원을 초대받고 만약에 교회 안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왔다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말씀에 대해, 하나님 왜 나를 부르셨는지에 대해 이걸 바르게 하는 이 바른 방향 잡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짓밟고 죽이는 게 당연한 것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맞지 않으면 다 사탄인 거죠.
이게 얼마나 오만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아합 같은 경우 그 금송아지 하나님을 넘어 바알이라는 우상숭배로 어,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안에 이세벨 같은 경우 그 완전히 자기, 자기가 원하는 우상의 나라를 그렇게 만들어 버리고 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기대하는 게 이제 자기의 신이 됐으니 그걸 반대하는 건 무조건 죽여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그 왕이라는 그 권력을 가지고. 북이스라엘 통해서 배웠던 교훈이 바로 하나님을 처음부터 잘못 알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된다고 했는데 완전히 마술램프 속에 지니를 불러내는 거 똑같은 그런 짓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둘, 세상은 둘째치고라도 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아 구원을 얻은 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축복된 언약의 자리에 이 성, 성도가 섰잖아요. 그래서 이 성도들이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다른 그 어떤 것보다 나를 구원하고 초대하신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왜 나를 구원하셨는지, 나는 왜 이 땅 가운데 이렇게 살게 됐는지를 알게 된다라는, 알아야 된다라는 거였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는요, 딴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기록해 주신 이 성경, 이 성경과 역사를 바르게 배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단이라는 교회 밖의 문제지만 교회 안을 잘 보면요, 교회 안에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막 생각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으니까 이단이라고 말하기는 뭐하죠. 그러니까 일 점 오 단 같은 사람이 많아요. 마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처럼 하나님이 만드시는 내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열심히 아주 지극정성을 바쳐서 내가 만들고 싶은 하나님, 하나님을 내가 움직이고 싶은 대로 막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그런 예배, 그런 기도, 그런 금식, 이런 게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고 열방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그 백성들을 인도해야 될 사람들에게 가장 큰 죄악이 바로 그런 거예요. 바로 그런 부르신 소명자의 삶을 외면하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사사시대 특징 아니었습니까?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교회를 오는 이유가 하나님이 이렇게 그 죽음 가운데 나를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부르신 소명을 따라온 게 아니고 대부분 자신의 번영과 또 문제 해결과 또 남보다 더 좀 잘 살고 싶은 뭐 그런 특혜를 받고 싶은 그런 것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닌 것 같은데 결국 기도나 뭐 그들이 추구하는 걸 보면 그래요. 하나님과 거래를 합니다. 내가 이만큼 헌금하고 봉사할 테니 당신은 나에게 이런 삶을 보장해 주시오. 그러니까 정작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그 사명에 이런 관심이 없어요. 셀로 모이고 사람을 세우고 관심 갖고 이런 걸 귀찮아해요. 다. 전부 싫어한다고요. 모이질 않아요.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모이지 않아요.
이게 정말 오늘 우리 교회들의 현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 때문에 결국 이 역사 속에 보니 북이스라엘이 패망에 이르게 됐고, 지금 남유다의 아하스왕 같은 경우도 지금 그 길을 지금 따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을 지금 우리가 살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금송아지 산당이나 남유다 산당은 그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결국 뭘로 표현됐든 간에 우상이라는 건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욕망의 생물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의 그, 그, 이 핵심인 거죠. 거기서 울컥울컥 나오는 거야. 욕심이 잉태한 죄를 낳고 울컥울컥 내고, 죄가 울컥울컥 나오면 결국 어디로 간다? 사망으로 간다고 말하는데도 그 욕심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미가가 바로 그곳에서 모든 죄악이 멈추지 않고 흘러나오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일 장 육 절, 그래서 내가 사마리아를 돌무더기로 만들어버리고 골짜기를 다 뭐 메어 엎을 거고 그 우상들 다 때려 엎을 거고 너네가 그런 짓 해서 그 돈을 모았냐? 니네가 똑같이 당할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을 우상으로 둔갑시키고 자기 생각과 욕심대로 살면서 사람을 의지하고 돈과 권력을 의지하는 그런 삶의 끝은 그들이 그렇게 돈 모아서 세운 뭐 일 퍼센트 부자 이래가면서 세운 그 너의 모든 세운 그 화려한 것들, 예루살렘이 사마리아가 완전히 폐허가 되고 흔적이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그동안 욕심으로 채운 모든 것들이 불탈 거고, 어, 그래도 지들끼리 잘 살아보겠다고 뭐 또 결탁했던 다른 나라들, 그 나라가 너를 짓밟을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왕과 부자들, 그러니까 국회에서 나라를 주도하겠다고 이전 투구와 악의 다툼에 빠진 것들로 인해서 백성들이 외세에 짓밟히고 그들의 그 어떤 그 이익을 위해 뭐 전쟁터에 끌려나가 죽고 노예로 잡히고 포로로 잡혀가는, 그러니까 이런 끔찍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북왕국에서는 벌어졌고 지금 남왕국에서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 이 얘기를 지금 하나님께 듣고 있잖아요, 미가 선지자가. 그러니 그의 가슴은 찢어지고 애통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런 가슴 아픈 일들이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여 세운 이 백성들이 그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 이 미가 선지자의 가슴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미가 선지자의 가슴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슴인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만, 그러니까 미가 선지자의 이런 모습을 우리가 바르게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참 계속 이 백성들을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일 장 십 절부터 이렇게 십육 절까지 보면 뭐 가드에 알리지 말아라, 울지 말아라, 베델레아 브라에서는 티끌에 묻어라, 뭐 사빌에 사는 사람들아 벌거벗은 몸으로 부끄러움을 당하며 사로잡혀가거라, 뭐 사안안에 사는 사람들은 감히 그 성읍에서 나오지도 못할 거다, 뭐 벳에셀이 통곡하여 너희로 의지할 곳이 없게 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거든요. 여기서 지금 미가 선지자가 여러 지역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하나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그 지역 이름이 사빌이라고 하면 사빌은 아름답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아름답고 순결한 것이 이제 모욕과 수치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또 그 지역 이름이 만약에 마룻이라고, 마룻은 고통이란 뜻이에요. 이건 뭐냐면 너희가 고통을 벗어나라고 하지만 그 고난, 더 큰 고난을 당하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이 모든 것이, 그러니까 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오는 이, 이것들을 보면 이게 결국은 역설적인 표현을 하는 거예요. 죄악을 고집하는 이스라엘이, 이 남유다가 결국 다 끝장나고 말 거야. 그러니까 다가올 망국의 사실을 통곡하며 알게 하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택함받은 백성들이 왜 이렇게 끔찍한 멸망을 맞이하게 되는 걸까요? 그건 뭐 계속 말했죠, 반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참된 모습, 약속을 잊고 말씀을 통해 언약을 통해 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그 일에 집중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래서 우상으로까지 바, 바꿔버리잖아요. 바알이 됐든 몰렉이 됐든 뭐가 됐든 천지신명이요. 뭐 내 소리를 들어주소서, 내 말을 듣는 신이 진짜 신이야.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자기가 기대하는 신, 우상으로 만든 결과가 이런 끔찍한 몰락과 패망을 이끌고 패망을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하나님은 시내산 약속을 통해 당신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고, 어, 또 어떻게 살 그 이유도 말씀해 주셨고, 근데 사람들이 그 약속을 분명히 가르치고 배워야 되는데 가르치지도 않고 배우지도 않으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진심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오해해버렸죠, 우상으로. 그러니까 시내산 약속의 핵심인 십 계명이 처음부터 하나씩 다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이 무너지면 그 다음에 무슨 삶이 됐든, 믿음의 삶이든 무슨 신앙의 삶이든 모든 삶이든 이건 다 무너지게, 우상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내산 약속의 핵심인 십 계명을 주시면서 백성들이 이 하나님을 왜곡되게 알아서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가장 처음 말씀하신 거예요. 첫째 계명, 둘째 계명, 셋째 계명이, 십 계명이 일, 이, 삼 계명이 그래서 주신 거라고. 이 계명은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라고요. 바로 우리들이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된 축복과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핵심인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안전장치로 주신 게 십 계명이에요. 그 중에 일, 이, 삼 계명인 거고. 그래서 이 관계가 깨질 때 문제가 되고 하나님을 오해할 때 문제가 되니까 레위기에 처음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준 게 뭐예요? 그 관계를 회복하는 제사 제도를 주신 거 아닙니까? 어떤 종교의 행위가 아니라 관계 회복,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 오해를 이해하는, 하나님을 바르게 하는 그런 관계로 이끄시는, 그 다 처음이 다 그렇게 방향성을 바르게 잡는 일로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게 가나안의 주인이 되는 그 시점부터 그렇게 삐뚤어지기 시작하더니 결국 솔로몬 때 완전히 빗나가서 결국에는 거룩한 산 예루살렘에 온갖 운사, 우상 신당을 갖다가 막 만신전을 만들어 놓더니, 그래 하나님이 답답하시죠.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소망을 가지면서 소망을 가지고 열 개 지파를 따로 떼내서 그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에게 맡겼는데 이 사람이 또 하나님을 자기 욕심 때문에 금송아지로 만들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십계명을 처음부터 어겨버렸어요. 그럼 그 나라는 온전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처럼 신앙의 초기부터 하나님을 왜곡시켜버리면 그 나라는 속기 패망으로 가는 나라가 된다. 이걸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것처럼 우리도 신앙의 처음부터 하나님을 오해하면 결국은 교회에 오래 있어도 썩어가고 냄새나는 그런 시체 같은 존재가 된다. 영적 쓰레기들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그런 거고요. 남유다 같은 경우는 뭔가 처음에 바르게 시작한 것 같은데 시간이 갈수록 자꾸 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니 하나님의 형상을 왜곡시키고 왜곡시키고 왜곡시켜서 결국에는 북왕과 똑같은 길을 걷는 종교적 악취가 나는 개독교가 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아주 굉장히 화려하고 뭐 엄청난 제사가 드려지고 예배가 드려지는 것 같은데, 근데 마치 그 요담 왕처럼 그렇게 가는 거죠. 무난해. 자기는 무난한데 결국에는 그 다음 아들은 완전히 악, 악한 왕이 되는 그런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초기부터 하나님을 성경과 역사를 통해 바르게 알아야 되고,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을 더 바르고 온전하게 닮아갈 수 있는 신앙의 바른 태도를 가져야 되는, 바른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집중하는 사역이 그런 거잖아요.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그런 성도를 세우는 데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온전히 한 방향 정렬을 했단 말입니다. 주일날 강단에서는 딴소리 안 하고 이런 하나님의 역사만을 선포하기로 했고, 그러면 이제 이 선포된 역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셀 모임 속에서 셀 모임에 오기 전에 질문을 가지고 묵상하고 이 선포된 말씀을 되돌아보고 역사를 점검하고, 그리고 또 모여서 우리가 함께하고, 그리고 그렇게 배운 거를 그 다음 주일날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중고등부들에게 가르치고, 이 한 방향으로, 그러니까 그게 전부잖아요. 이게 메인 흐름이고 나머지 뭐 교회에서 필요한 행사들 예 즐겁게 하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교회는 절대로 그런 프로그램이 교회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거나 이런 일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사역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하나님을 바르게 알게 하는 그런 일에 집중하는 그런 교회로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걸 지켜야 돼요. 그럴 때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어도 이게 뭐가 뭐 변화가 있나 싶은, 다 어린애 같고 뭐 망나니 같아 보이지만, 그런데요, 이런 말씀에 이 텃밭이 잘 형성돼 있으면 시간이 흘러가면서 저들이 점점 어떻게 돼요? 그 어린아이가 갈렙처럼 되고 모세처럼 되고 다윗처럼 되고 다니엘처럼 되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그럼 어떤 상황과 환경이 다가와도 이들은 그 어둠 속에서 빛을 밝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우리 그 길을 꾸준히 걷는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인도하신 교회당 가운데 항상 정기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늘 빠진 적도 없고 항상 나오기는 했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초대하여 주셨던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우는 그런 사명에는 거리가 먼 그런 모습으로 그저 성실하게 종교적인 일들에만 집중해 오고 있지는 않았는가 좀 차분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당에는 열심히 나오고 뭔가 열심히 봉사와 사역에 참여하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주신 사명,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우는 사명, 그러니까 생명을 책임지는 영적 아비가 되는 본질적인 성도의 그 존재의 목적에는 별로 관심도 없고 늘 남에게, 리더에게, 저 사람에게, 사역자에게 대신 미루거나 또는 항상 내일 하겠습니다. 내년 하겠습니다. 뒷날로 미루며 살아가는 교인의, 교인들의 모습은 참으로 이 시대에 이 시내산에서 언약 백성들처럼 동일한 사명을 맡은 교회들이 맞닥뜨리고 있는 아주 심각한 이 교회 풍토가 이래요. 전부 이 사명에 오질 않아요. 관심이 없어요. 재밌는 일엔 모여요. 먹는 데는 모여요. 노는 데는 모여요. 근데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본질을 아는 일에는 잘 모이지 않는 참 심각한 현실이 오늘 우리 시대 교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명보다 사욕에 더 관심이 있고 함께 거들여 하기보다는 그래서 홀로 편한 길을 찾아가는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교회 안에서 판을 치는 이 시대 분위기가 이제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교회와 성도는 마치 북왕국의 그 사리사욕을 채우는 분위기가 남왕국으로 흘러들어가면서 결국 두 왕국이 전부 몰락길로 가듯이 이 교회들이 어쩌면 그 길로 가고 있는 이게 현재 우리의 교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가서 일 장에서 선지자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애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에 관심이 없었던 북왕국의 그 멸망에 이르는 태도가 지금 남왕국까지 전염이 돼서 하나님과 맺은 본질적인 언약의 사명에 관심이 없어지고 계속해서 자신의 편리와 만족을 추구하다 보니 이제 점점 더 나아가 하나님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는 그런 우상으로 취급하게 되는 거죠. 그게 직접적으로 나타난 게 북왕국의 금송아지고 남유다의 산당이라는 거예요. 모든 죄의 시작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자기 욕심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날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외치는 하나님, 예수님이, 성령님이, 집회와 기도와 찬양이 진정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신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이 맞는지, 성경이 말씀해주는 그런 집회, 그런 예배, 그런 기도, 그런, 그런 찬양인지 정말 철저히 우리를 되돌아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늘 예배당에 있다고 하지만 나중에 살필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배, 그런 모임이 질려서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으니 다 떠나가라 할 그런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지도 모르죠. 욕심이 침투하면 에덴 동산이라는 그 놀라운 것도 선악과를 따먹듯이 교회 안에서도 충분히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교회의 모든 행사를 자기의 생각대로 변질시킬 수 있습니다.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자기 감정을 마음껏 채우기 위한 것으로 밤새도록 며칠 금식하고 그렇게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게 인간인 거죠. 이게 참 무서운 일인 겁니다. 그러므로 각자 보냄을 받은 삶의 현장 곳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생각한 대로 만들고 있지 않은가 좀 잘 스스로 철저히 되돌아보시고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직접 주신 그 성경이 말씀하는 그 바른 부름받은 성도로서 온전한 길을 걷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 계시하시고 보여준 참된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내 생각과 욕심대로 만들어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믿고 그렇게 살아왔던 것 회개합니다. 욕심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준비되지 않은 어떤 곳이라고, 어떤 곳이라도 침투해서 결국 모든 것을 파괴하고 변질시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준비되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죽어야 사는 그런 정말 진정한 밀알 되기 원합니다. 아직 경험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 미래를 보고 깨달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내산 가치대로 그 믿음의 길을 걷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사명보다 사욕에 사로잡힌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 주의 부르신 사명을 따라 그 믿음의 길을 걷는 오늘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로 이끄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